최근 미국 메이저리그 사건은 단순히 한 명의 슈퍼스타 영입을 넘어 축구 철학 자체가 뒤바뀌는 경이로운 현상을 목격하고 있다. 세계적인 공격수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한 지 불과 두 달, 팀의 에이스였던 데니스 부앙가와의 관계에서 터져나온 충격적 고백은 리그 전체에 신선한 충격파를 던지고 있다. 부앙가의 입에서 흘러나온 손흥민의 단 한마디는 개인 플레이에 익숙했던 한 천재 공격수의 축구 인생은 물론 엘에이에프씨의 전술과 팀워크를 근본적으로 뒤흔든 극적인 전환점이었다. 이른바 흥부 듀오의 탄생은 mls 플레이오프의 지형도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으며 그들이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단순한 득점 기록 이상의 심층적인 분석 가치를 지닌다. 부앙가가 과거의 이기적인 에이스라는 오명을 벗고 진정한 팀 플레이어로 거듭나며 오히려 개인의 성공을 극대화하는 이 역설적인 이야기는 현대 축구에서 헌신이 만들어내는 혁명의 교과서로 기록될 만하다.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서 펼치고 있는 압도적인 개인 기량은 단순한 스타 선수 영입의 효과를 넘어 팀의 득점 효율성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quality controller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다. 특히 세인트루이스 시티전에서 보여준 멀티골 기록은 그의 경이로운 one shot one kill 능력을 명확히 드러낸다. 이날 손흥민은 단 두 번의 유효 슈팅을 모두 득점으로 연결하며 공격 기회당 득점 전환율 백 퍼센트라는 비현실적인 수치를 기록했다. 이러한 정교함은 과거 토트넘 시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던 시즌을 연상시키며 그가 정규리그 사 경기 연속골이라는 사십오 개월 만에 대기록을 달성한 배경이다. 후방에서 길게 이어진 패스를 받아 상대 진영 중원부터 네 명의 수비를 앞에 두고도 끝내 골망을 흔든 두 번째 골 장면은 그가 단순한 득점자가 아닌 공격 진영의 방아쇠임을 입증한다. 손흥민이 만들어내는 일관되고 폭발적인 득점력은 엘에이에프씨에게 매 경기 승점을 담보하는 최후의 보루가 되었으며 이는 이전까지 부앙가에 고립된 개인 능력에 의존했던 팀 공격의 불안정성을 단숨에 해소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했다. 즉, 손흥민의 존재는 팀의 심리적 안정감과 승리에 대한 확실한 기대치를 심어주었고 이는 팀 전체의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지는 구조적 변화를 낳았다. mls 역사상 최초로 세 시즌 연속 스무 골을 기록하며 리그 최고의 득점력을 과시했던 데니스 부앙가의 급진적인 변화는 이번 스토리의 가장 드라마틱하고 주목할 만한 부분이다. 과거 부앙가는 명백히 더 좋은 위치에 있는 동료, 특히 손흥민을 외면하고 무리한 개인 돌파나 슈팅을 고집하는 경향이 짙었다. 이에스피엔을 비롯한 미국 매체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개인주의적 성향은 그의 화려한 스탯 뒤에 팀워크를 해치는 독소로 작용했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하지만 손흥민 합류 후 부앙가는 놀랍도록 단순하지만 혁명적인 사실을 깨달았다. 바로 손흥민에게 패스하면 상대 수비수들이 그쪽으로 최소 서너 명씩 몰리면서 나에게 엄청난 공간이 열린다 는 것이다. 이 깨달음은 부앙가의 축구 철학적 전환을 이끌었다. 자신이 직접 해결하려는 득점 강박을 내려놓고 손흥민을 이용해 수비를 분산시키는 전략적 희생을 선택한 것이다. 이 이타적인 헌신은 역설적으로 부앙가 개인의 득점력을 폭발시켰다. 최근 오 경기에서 아홉 골을 몰아치며 시즌 이십삼 호 골을 기록, 리오넬 메시의 득점 선두자리를 턱밑까지 추격하는 기염을 토했다. 부앙가의 급격한 태세 전환과 패스머신으로의 역할 변화는 최고의 개인 기량이 진정한 팀워크를 만났을 때 비로소 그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현대 스포츠의 엄연한 진리를 증명해 보였다. 손흥민과 부앙가, 이른바 흥부듀오의 결합은 엘에이에프씨의 공격 전술 패러다임 자체를 근본적으로 진화시켰다. 손흥민 합류 이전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은 부앙가 개인의 순간적인 기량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단조로운 패턴이 주를 이루었다. 이는 상대팀에게 쉽게 예측되고 대응되는 한계를 내포했다. 그러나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엘에이에프씨는 팔 경기에서 육 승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서부 콘퍼런스 사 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수치적 상승세의 배경에는 공격의 유기적인 다양성이 자리 잡고 있다. 손흥민은 단순한 원톱 공격수가 아닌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오가며 상대 수비진을 끊임없이 교란하는 프리 롤 공격형 역할을 수행한다. 이 움직임은 수비수들을 끌어당겨 부앙가에게 공간을 제공하는 한편 부앙가 역시 손흥민에게 최적의 높이와 강도로 패스를 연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다. 그 결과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은 이제 손흥민이 끌고 부앙가가 해결하며 동료들이 연계하는 다채로운 패턴을 갖추게 되었다. 이는 상대 수비진에게 예측 불가능한 혼란을 안겨주며 공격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팀 전체의 경기 지배력을 높이는 결정적인 전략적 우위를 제공하고 있다. 손흥민과 부앙가의 환상적인 시너지는 상대팀 사령탑들에게 흥부 딜레마라는 극복 불가능해 보이는 전략적 난제를 안겨주고 있다. 이 딜레마의 핵심은 수적 우위 확보의 포기이다. 콜로라도 래피즈의 감독이 경기 전 인터뷰에서 두 선수를 동시에 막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토로했듯이 상대팀은 손흥민의 폭발적인 득점력을 견제하기 위해 최소 삼에서 네 명의 수비 자원을 투입할 수밖에 없다. 문제는 이 수비 자원의 집중이 곧 부앙가에게 광활한 공간을 선물하게 된다는 점이다. 반대로 부앙가에게 수비를 집중하면 손흥민은 뛰어난 돌파력과 슈팅 각도, 창출 능력을 활용하여 단 한 명의 수비수만으로도 득점을 만들어내는 극도의 개인 기량을 폭발시킨다. 이는 마치 하이드라의 머리와 같아서 어느 한쪽을 막으려 하면 다른 쪽에서 치명적인 공격이 터져 나오는 악순환을 강요한다. mls 전체를 통틀어 이처럼 상호 보완적인 파괴력을 가진 듀오는 전례를 찾아보기 힘들다.
흥부 딜레마는 단순히 두 선수의 득점력을 더하는 것을 넘어 상대팀의 전술적 선택지를 원천 봉쇄하고 경기 전체를 lafc 위 리듬으로 끌어들이는 전략적 파괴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mls 플레이오프에서 엘에이에프씨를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치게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고 있다. 손흥민과 부앙가의 만남이 낳은 시너지는 이제 리그 득점 경쟁을 넘어 엠엘에스컵 우승이라는 최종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부앙가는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과 함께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것이 꿈이라고 강한 의지를 표명하며 개인 기록 달성의 기쁨보다 팀의 성공에 더욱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강력하게 결속된 흥부 듀오의 목표 의식은 lafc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리그의 다른 강팀들, 특히 메시가 이끄는 팀과의 경쟁 속에서 엘에이에프씨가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핵심 동력은 바로 예측 불가능한 조합의 시너지입니다. 상대팀 감독들이 손흥민을 막을지 아니면 부앙가를 막을지 선택해야 하는 양자택일의 딜레마는 플레이오프와 같은 단기 토너먼트에서 더욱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손흥민의 세계적인 클래스, 부앙가의 부활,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낸 엘에이에프씨의 유기적인 다채로운 공격 패턴은 엠엘에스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천재성이 팀워크와 만나 가장 폭발적인 결과를 창출한다는 스포츠의 가장 오래된 진리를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두 선수의 환상적인 파트너십이 과연 구단을 엠엘에스컵 정상으로 이끌어 미국 축구 역사의 새로운 챕터를 새길 수 있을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손흥민의 합류가 엠엘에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깊이 있는 스포츠 분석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